야, 요즘 집들은 진짜 외관이 너무 이뻐. 예, 굉장히 이쁜 외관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레지던트 3입니다. 네, 1183 square feet고 여기 앞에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조그만한 patio가 있는데, 네, 그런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 이렇게 에어컨이 있거든요. 네, 에어컨이 있는다고 하면은 여기 조금 시끄러울 거예요. 에어컨 킨다고 하면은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앞에 조그만하게 patio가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이런 데도 있고요. 그러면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자고요. 어떻게 생겼는지. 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복도가 있어가지고, 네, 2층으로 올라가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이 복도가 있어가지고, 예, 복도에다가 이렇게 타일로 이렇게 또 발라놨는데, 이 타일로 바르는 게 미쳤네. 인테리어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 여기 들어오자마자 심심하지 말라고, 네, 틱탁토 이렇게 그려놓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여기서 틱탁토 하면 1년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 창고겠죠? 네, 창고 이렇게 계단 밑에 하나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garage겠죠? 네, garage가 있으면서, 그러면서 여기 집에 들어오자마자 다행히도, 네, 여기는 바로 올라가지 않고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Guest room이 하나가 있는데, 네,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보자고요. 네, 여기 bestroom, 네, bestroom이래. 네, guest room 여기 들어온다고 하면은, 네, 여기에 이렇게 옷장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방이 이렇게 있는데, 오, 방이 굉장히 멋집니다. 멋지게 이렇게 잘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러면서 이 guest room 바로 앞에 이렇게 patio가 있어가지고 이게 기똥차지 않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네, patio 이렇게 있고 이제 방 하나 있고요. 네, 그러면서 1층에 이렇게 화장실도 이렇게 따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있고, 네, 뭐 있을 거 다 있네요. 샤워실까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기똥차지 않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라면, 컵라면 하나, 둘, 그리고 봉지라면 두 개 해가지고 라면 4개 끓여 먹을 수 있는 이런 샤워실이 아닌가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 수 있으면서 굉장히 기똥차지 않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 수 있으면서, 그러면서 여기 또 나오면서 굉장히 멋들어지지 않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드는 이런, 네, 복도가 되겠네요. 이거 되게 이쁘다. 네, 그러면서, 네, 여기를 2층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해보자고요. 여기는 콘도고요. 네, 콘도이고 1100 square feet 정도가 됩니다. 네, 그러면서 여기 올라가면서, 야, 어지럽다, 어지러워. <laughs> 예, 여기 무슨 조각상이 있는데, 예, 조각물이 이렇게 걸려 있는데 올라오면서 이렇게 계속 바뀌니까 <laughs> 어지럽네. 어지러우라고 이렇게 달아놓은 것을 볼 수가 있으면서 여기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야, living room이 2층에 이렇게 있는데, 야, living room이 굉장히 멋들어지게 이렇게 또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Dining room 이렇게 있고, 그리고 kitchen까지 이렇게 멋들어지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창가를 굉장히 커다랗게 뚫어놔가지고, 오, 엄청나네요. 채광이 엄청나게 잘 들고 있고, 네, 그러면서 여기 dining room 바로 앞에 발코니인지 베란다인지 이렇게 있어가지고 뭐 크지는 않지만 뭐 그래도 여기 앉아가지고 재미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4명이 앉아가지고 삼겹살 쌈 싸 먹으라고 풀떼기 같은 것들 엄청나게 둔 것을 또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 이 위를 본다고 하면은 선풍기 같이 생겼지만 그냥 조명이다. <laughs> 그냥 돌아가봤자 선풍기는 나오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조명 이런 거 있고요. 그러면서 밥 먹을 때 시간 재고 먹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밥 오래 먹으면은 안 돼요. 왜냐하면은 밥 오래 먹으면은 또 똥을 또 자주 쌀 수가 있기 때문에 밥 오래 먹지 말고 모래시계가 다 떨어지기 전까지 바로 먹으라고 이렇게 또 모래시계를 <laughs> 둔 것을 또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는 키친인데 키친도 굉장히 이쁩니다. 이렇게 순백 색깔의 신부 같은 이런 색깔을 둬가지고 굉장히 멋들어진 부엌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캐비넷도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나 좋고 그리고 이 액센트 이 손잡이 있지 않습니까? 손잡이가 기똥차고 그리고 더 대박인 것은 바로 삼성. 야, 여기는 다 삼성을 써가지고 기가 막히지 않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5945 가스레인지랑 그리고 오븐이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서 여기 위에도 이렇게 다 캐비넷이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물품들을 둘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 여기는 디테일 있게 <laughs> 그릇까지 넣어놨네요. 그릇까지 넣어놨고, 그리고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또 이제 삼성 냉장고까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팬트리 대신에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 넣어놓을 수 있도록 찬장을 굉장히 깊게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냉장고 위에까지 이렇게 찬장을 둬가지고 여러 가지를 넣을 수 있도록 만든 게 또 특징이지 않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굉장히 커다란 아일랜드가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열심히 설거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여기 설거지 이렇게 하고 있으면서 여기 딱 리빙 룸을 바라본다고 하면은 드라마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밖에 풍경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채광이 미쳤습니다. 채광이 엄청나게 잘 들어와가지고 좀 좋지 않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요즘 들어가지고 이제 새 집들을 본다고 하면은 새 집들이 항상 리조트 스타일로 짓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콘도들이랑 집들이랑 그리고 이제 타운하우스들이랑 있는 곳에 이런 리조트 스타일의 클럽하우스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풀 하우스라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이쁘게 생긴 이런 수영장이 있습니다. 수영장이 굉장히 이뻐요. 네, 굉장히 이쁘고 야자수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커다란 이 수영장이 있고요. 그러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카바나가 이렇게 하나씩 되어 있어가지고 커튼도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또 앉아가지고 재미나게 식구들끼리 놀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을 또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뭐 당연히 여기에 이렇게 샤워장도 이렇게 따로 다 있고요. 당연히 이제 수영하러 들어가기 전에는 샤워하고 들어가라는 그런 소리죠. 아침 8시부터 10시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진짜 리조트 스타일 같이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야자수도 있어가지고 이제 사진 찍기도 엄청나게 또 잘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 안에 또 바베큐 시설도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베큐 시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잘 되어 있고, 예, 그리고 여기 야자수가 있으면서 이런 또 불빛도 굉장히 또 멋들어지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리고 저기를 본다고 하면은 저기 끝에는 스파가 있어가지고 또 스파 또 굉장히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굉장히 멋지지 않습니까? 예, 멋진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리조트 스타일로 또 새 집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러면서 이걸 본다고 하면은 여기 이제 부엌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화장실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네, 화장실은 그냥 응가하는 데랑 그리고 네, 손 닦는 데 이렇게 있고, 네, 그리고 여기는 그냥 오, 여기 세탁실이네. 세탁실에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 앞에는 그냥 네, 찬장이 있고, 야, 여기 2층에는 그냥 방 하나밖에 없네. Master bedroom 방 하나밖에 없고 1층에 방 하나가 있고, 네, 그래가지고 방 2개짜리 콘도입니다. 1100 square feet. 네, 그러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 master bedroom인데, 오, 역시 master bedroom이다 보니까 굉장히 멋들어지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역시나 이렇게 네, 벽을 본다고 하면은 벽에다가 이런 액센트, 요거는 또 벽지네. 벽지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네, 멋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네요. 그러면서 여기 위로 본다고 하면은 스피커 시스템도 이렇게 또 달아놔가지고 네, 자면서 노래를 틀어놓고 잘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 네, 그러면서 이게 조명을 보면은 조명이 또 굉장히 멋지지 않습니까? 역시 인테리어의 끝은, 인테리어의 이제 활용 종점은 바로 조명이다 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으면서, 네, 그러면서 여기 옆에를 본다고 하면은, 야, 아까 전에 보지 않았습니까? 이제 기역자로 계속 이제 짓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이렇게 네, garage가 이렇게 기역자로 쭉 되어 있어가지고 오, 굉장히 잘 만들어 놨습니다. 잘 만들어진 이런 콘도가 아닌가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는 예, 옷방이죠. 네, 옷방, 이제 master bedroom, 예, 옷방이 이렇게 있는데 뭐 굉장히 크지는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작지도 않고 예, 적당한 크기의 이런 예, 옷방이지 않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네, 그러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는 예, master bathroom이죠. Master bathroom이 있으면서 들어오자마자 깜짝 놀라라고 이런 네, 사람 형상의 예, 조각물도 이렇게 또 <laughs> 두 곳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세수하는 곳 이렇게 있고, 네, 그리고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컵라면 하나 끓여 먹을 수 있는 네, 그런 네, 샤워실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응가하라고 이렇게 응가실도 이렇게 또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집이 작으면 작을수록 여기는 인테리어가 더 멋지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 인테리어가 굉장히 멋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집은 크지는 않아요. 1100 square feet이기 때문에 굉장히 집은 작지만 그래도 예, 굉장히 멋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으면서 뭐 어쨌든 간에 오늘도 저랑 같이 이렇게 새집 구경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네바.
To the beat. Move your feet, your feet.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